백 대 명산 중 백운산은 세 군데가 있는데요. 여기는 동강의 백 대 명산입니다. 멋진 동강의 모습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문희마을 백룡동굴에서 올라가는 동강 백운산은 급경사로 시작부터 정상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짧은 코스라 금방 올라갈 수 있지만 이쪽에는 볼거리가 거의 없어요. 백운산 정상에서 칠족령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와, 백운산의 암릉의 산세도 정말 멋있고요. 계속 이어지는 쪽빛 동강의 모습이 정말 환상적인 리버뷰를 보여줍니다. 백운산이 암릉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어서 중간중간 할미꽃을 볼 수는 있었는데 너무 위험한 절벽에 피어 있어서 촬영하러 가지는 못했습니다. 마지막에 칠족령 전망대에서 보여지는 동강이 가장 멋있는 동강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
문희마을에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. 문희마을은 되게 이쁜데요. 여기서 정상까지 급경사로 일 점 육 킬로미터라고 써있네요. 이제 등산이 시작되는데요. 높이가 팔백팔십 미터밖에 안되고 출발 고도가 한 이백팔십? 한 육백 미터 올라가는데, 어, 올라가는 코스가 한 일 점 팔 킬로미터? 그럼 굉장히 급경사인 거죠. 초반에 한 칠백 미터는 이렇게 걸어왔고요. 이제 정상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를 급경사로 가겠습니다. 완경사로 가면 삼 점 이 킬로미터인데 급경사로 가겠습니다. 사실 급경사는 힘들긴 하지만 재밌고요. 며칠 전에 태화산에 길 없는 길을 가는 게 <laughs> 훨씬 힘듭니다. <laughs> 계속 이런 급경사이긴 한데 올라가는 게 힘들진 않아요. 물론 이제 경사가 급하니까 힘든 건 있지만 밟을 데가 다 있어서 빠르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렇게 멋진 돌산이고, 아, 소나무도 멋있고, 물론 경치가 좋진 않습니다. 특별히 보이는 건 없는데 만약에 길 아닌 데로 올라오면 정말 힘들 거예요. <laughs> 일 차 능선에 왔는데요. 그래도 계속 똑같은 경사네요. 이게 똑같은 경사면 오히려 안 힘들어요. 똑같은 경사에 맞춰서 보폭과 속도를 맞춰 놓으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undulation, 막 고도차가 있는 게 훨씬 힘들지, 이러면 그냥 계속 똑같이 올라가면 됩니다.
이렇게 경사가 급한 산을 올라갈 때도 다리가 움직이는 알피엠은 똑같이 해주고 보폭을 줄여야 돼요.
통쾌한 운동거리 이 킬로미터를 십사 분 삼십삼 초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킬로미터, 현재 고도 팔십일 미터입니다.
경사가 급하다가 중간에 쉬거나 다리를 천천히 움직이면 속도가 너무 줄고 더 힘듭니다. 같은 걸음수로 보폭으로 속도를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. 계속 올라가는데요. 어, 쉬지 않고 올라가도 괜찮게 바닥이 미끄럽지가 않아서 잘 딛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눈 오면 힘들 것 같아요. 아, 눈 얘기를 하기 무섭게 눈길이 됐습니다. <laughs> 미끄러워서 보폭을 좀 더 줄이고 있어요. 자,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. 정상 사백 미터입니다. 아, 좋네요. 이렇게 경사진 데가 좋은데 보통 고도차 육백 미터면 한 다섯 배, 삼 킬로미터 정도는 올라가야 일반적인데 여기는 한 이 점 이, 삼 킬로미터니까 가파른 거예요. 관악산이 고도차 한 육백 미터를 한 삼 킬로미터 정도로 올라가거든요. 다섯 배. 이게 만약에 열 배가 되면 진짜 쉬운 산. 한라산은 고도차 한 천 미터를 한 십 킬로미터로 올라가거든요. 그제 한라산 쉽다고 항상 얘기하는 게 고도차 대비 거리를 한 열 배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이제 정상 이백 미터고요. 내려갈 때는 칠족령으로 내려갈 겁니다. 이제 정상에 왔습니다. 백운산 팔백팔십이 미터. 트랭글에는 거리가 삼 킬로미터 가까이 찍히네요.
운동 정보 지점을 있어요.
근데 그럼 그냥 일반적인 산입니다.
오십육 분 삼십팔 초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점 삼 킬로미터, 현재 고도 구백십구 미터입니다.
그리고 올라올 때 걸음수가 한 오천 보, 한 오십오 분 걸렸으니까 제가 항상 걸음수는 비슷하게 유지합니다. 아쉽게도 정상에서는 특별하게 볼 게 없네요. 역시 여기는 동강 쪽이 멋있어서 백대 명산이니까 동강 쪽으로 가겠습니다. 칠족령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칠족령으로 해서 문희마을로 갈 건데요. 아쉬운 게 문희마을에 식당이 없습니다. 아, 매점이 있긴 한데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서 가장 슬픈 일입니다. 와, 이 골짜기 경사는 <laughs> 엄청나네요. 아, 와, 멋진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기분이 완전 좋아집니다. 빨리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. 와, 이러니까 동강 백운산이 <laughs> 백 대 명산이죠. 끝내줍니다. 우와, 완전 멋있어요.
와, 진짜 멋있네요. 미세먼지 좀 없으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. 와, 이 모습은 정말 멋있네요. 역시 백 대 명산은 다 이유가 있어요. 그 여기가 절벽이 엄청나요. 우와, 이 무너지면 바로 그냥 <laughs> 사망입니다. 와, 멋있어. 아, 이런 경사면이라서 이 시간을 많이 줬구나. 이 오늘 사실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런데 이제 조심해서 내려오라는 얘기구나. 너무 멋있습니다. 근데 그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위험하진 않은데, 이런 데는 나무랑 이 로프를 잘 잡아야 돼요. 근데 조심할 건 나무는 언제든지 부러질 걸 예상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도 나무를 잡고 균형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여기 재밌는데요? <laughs> 근데 여기가 좀 위험한 게 돌이 미끄러워요. 그리고 진흙이라서 디딤발이 미끄러질 경우가 있네. 차라리 경사가 더 급해도 관악산 같은 데는 디딤발이 안 미끄러지거든요. 여긴 디딤발이 미끄러지면 쭉쭉 미끄러지네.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. 아, 저런 절벽 있는 산을 지금 내려왔고요. 그리고 계속해서 동강이 너무 멋있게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와, 이 계단 위로 올라가는 이 경치가 정말 좋네요. 만든 지 되게 오래된 계단 같은데, 우와, 저런, 와, 저런 절벽을 내려왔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엄청나네. 아, 아래쪽 동강이 정말 멋있게 보이네요. 여기가 근데 눈 오면 좀 위험하겠는데요? 근데 저도 지금 혼자 다니니까 안 위험하지. 사실 제가 넘어질 때 보면 제일 많이 넘어지는 경우가 다른 사람 피해주다가 많이 넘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아, 멋있습니다. 동강. 많이 내려왔나 보네 벌써? 동강이 좀 가까워졌습니다. 아, 우리나라 산 정말 이 멋진 소나무와 이 절벽과 그리고 저렇게 강물이, 와, 예, 정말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. 아, 물색이 너무 이쁘네요. 우리나라에 백운산이 한 오십 개 있대요. 그 중에서 백 대 명산이 세 개가 있는데 포천에 있고요. 포천은 갔었고요. 포천도 완전 오지에 거기 막 멧돼지도 있고 <laughs> 광양 백운산을 못 가봤네. 아, 근데 여기 너무 좋습니다. 아, 가는 곳곳마다 그냥 절경이네요.
와, 완전 멋있습니다. 아, 발길을 잡는 멋진 경치, 멋진 소나무들. 와, 산이 엄청 험해요. 여기서 보면. 꼭 이렇게 멋진 포인트에는 추락 위험이라고 써있네요. <laughs> 조심해야죠, 당연히. 와, 옆에 절벽도 너무 멋있고, 아, 동강이 너무 멋있게 보입니다. 아, 어떻게 이게 깎아지는 듯한 절벽이 만들어졌을까. 와, 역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멋진 풍경입니다. 와, 어쩜 좋아. 너무 멋있네. 와, 계속 멋있어서 그냥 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, 여기가. 오늘 한 키로수가 한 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다섯 시간을 줘서 왜 이렇게 많이 줬지 했더니 많이 걸리긴 하겠네. 다섯 시간 약간 오버지만. 이쪽에 보이는 산이랑 길 왼쪽에 보이는 산이랑은 완전히 다른 산이에요. 와, 강이 진짜 멋있고요. 이 절벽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와, 조금 위험해도 이렇게 절벽에 서서 찍을 수밖에 없는데요. 너무 멋있어서. 와, 그래도 옆에 나무를 잡을 데가 있어서 멋있습니다. 와, 그래도 계단은 있네요. <laughs> 근데 경사가 장난 아닌 계단이네요. 뭐 이 정도야. 그래도 계단 있으니까 얼마나 편해. 오, 계단에서 보는 경치 끝내줍니다. 와, 이제 내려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멋진 모습이 보이나 봅니다. 오, Good. 거기 내려가는 길도 멋진데요, 여기? 이쪽 길이 다 좋네. 아까 올라오긴 말고는 내려가는 길은 다 좋네요. 아, 여기도 멋진 모습. 아, 이제 많이 내려와서 물이 좀 가깝습니다, 이제.
백운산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내려왔고요. 문희마을 일 점 사인데 바로 안 가고 칠족령으로 갔다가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칠족령 전망대로 가겠습니다. 저쪽으로 가면 제장이고요. 어, 여기 근처에 오니까 개소리가 들리던데 <laughs> 저 칠족이 개 발에 오칠이 묻어있다는 뜻이에요. 예전에 여기에 진사 댁에 오칠을 하다가 개가 발에다가 옷을 묻히고 막 도망가서 쫓아오니까 저 칠족령 저기에 전망대를 발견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칠이 묻은 발이다. 그래서 칠족령이래요. <laughs> 아, 여기가 칠족령 전망대입니다. 와, 멋있습니다. <laughs> 올만하네요. 아, 이 동강에 이 구부, 굽이치는 곡류가 정말 멋있네요. 아, 멋있습니다. 이 절벽들 정말 멋있네요. 어떻게 이렇게 곡류가 이렇게 멋있게 오랜 세월 동안에 점점 파들어간 것 같습니다. 와, 계속 내려가려고 했는데 <laughs> 안 되네요. 되돌아가야 됩니다. 문희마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갑니다. 아, 하늘벽 구름다리까지 가고 싶었는데 안 되겠네요. 문희마을로 가겠습니다. 저쪽 내려가면 길이 없, 다시 올라와야 돼요. 아쉽지만 그냥 문희마을로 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길이 트랭글 표시해 있는 길 말고도 옆쪽으로 또 있네요. 이쪽은 아마 마을이 좀 커서 내려가는 길이 많이 있나 봅니다. 네, 문희마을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. 이쪽은 또 완전히 그냥 <laughs> 그냥 육산이에요. 그냥 편한. 와, 어떻게 이렇게 산이 다를까? 한쪽 면은 완전 암벽이고 한쪽 면은 그냥 편한 산입니다. 이제 다 내려왔고요. 여기는 식당이 없어요. 일단 매점, 동굴 매점이 있어서 한번 가볼 거고요. 백룡동굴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시간은 지금 한 두 시간 남아서 가능할 것 같은데 문제는 예매가 끝났습니다. 당일 예매가 안 되더라고요. 여기가 백룡동굴 체험장인데요. 아, 오늘은 어쩔 수 없습니다. 헐, 마트도 없어졌습니다. 가지고 온 걸 먹어야 되겠네요. 아, 혹시나 이럴 줄 알고 이거 갖고 오긴 했지만 이걸 먹고 싶진 않았는데 어쩔 수 없네요. 잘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저는 갖고 온 가산주를 만들겠습니다.
아, 백대명산도 좋지만 그 동네 맛집을 가기 위해서 백대명산을 가는 건데, 아, 참 아쉽네요. 그래도 이렇게 식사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지만 너무 아쉽습니다. 다음부터는 식당이 있는 백대명산을 <laughs> 가야 되겠습니다. 일일산 등산 개미였습니다.